시작되었구나.
뭐야, 이 소리는? 몰려오고 있어! 죽은 자들의 영혼이!
세피르 카드의 힘! 환상의 자비 디페렌!
리온아, 괜찮아?
미안해 얘들아. 이 모든 게 나 때문이야. 내가 속아서 강림이를.
지금은 그런 소리를 할 때가 아니야! 어떻게든 저 구멍을 막아야 한다고! 요술만 쓸 수 있었어도 그럼 우리는 어떡해? 저건...
일어나거라, 강림아!
저건...
이걸 가져가거라. 이곳에서 힘을 모아둔 부적이야. 왠지 모르게 너에게 꼭 필요할 것 같구나.
부적이 리온의 공격을 막아냈어!
강림아!
하리는?
형, 하리 누나가...
하리야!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?
하리는 네가 정말로 죽은 줄 알고 그 슬픔 때문에 흑화돼버렸어.
너 뭘 하려고?
아이들을 지켜줘. 하리는 내가 구한다.
지금 방어막 밖에 나가면 안 돼!
수신의 불! 아! 자!
누나!
세피르 카드의 힘!
이대로는 얼마 버티지 못할 텐데.
500년의 기다림을 이제야 끝낼 수 있게 됐어. 유하야.
이게 뭐야?
그건 고스트볼이라 하는 거야. 처음 봤지?
뭐?
뭐? 고스트볼?
고스트볼이라고?
<laughs> 나랑 계약하는 사람한테만 주는 아주 특별한 물건이지.
이걸 나한테 왜 주는 건데?
왜냐하면 네 마음이 착하고 정의로우니까. 다른 사람들을 돕고 싶어하는 너의 그 마음 절대 변하면 안 돼. 꼭 오래오래 간직해야 한다. <laughs>
으휴, 진짜 짜증나.
아직도 그 사람들 생각하고 있어?
그래, 다시 생각해도 마음에 안 든단 말이야. 기껏 구해줬는데 고맙다기는커녕.
그건 고스트볼을 받았을 때부터 예상했던 일이잖아. 그래도 덕분에 더 많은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어.
참 속도 좋아. 너에 대한 나쁜 소문 말이야. 귀신 부린다고 모함하는 사람들 정말 싫어.
언젠간 사람들도 우리 마음을 알아주겠지.
아, 네네, 그런 날이 오긴 오겠지요.
<laughs>
저기 있습니다.
어?
어?
저자가 귀신을 부리는 자가 맞는가?
그렇습니다. 귀신을 멋대로 부린다니까요.
무슨 일로 앞을 가로막는 것이오?
네가 쓰는 힘은 금지된 사악한 것이다. 우린 널 막으러 왔다.
뭐? 사악해? 우린 사람들을 도우려고 했을 뿐이야. 그리고 당신 아깐 도와달라고 난리더니.
그냥 막으러 온 것 치곤 강한 살기를 뿜고 계시는군요. 우릴 찾아온 진짜 이유가 뭡니까?
눈치 하나 빠르군. 네 목에 현상금이 걸렸어. 그러니 넌 이만 없어져 줘야겠다. 쳐라!
도하나!
위험해!
위험해!
유하야, 안 돼!
도하나.
안 돼! 유하야, 안 돼! 안 돼! 안 돼! 유하야! 안 돼! 안 돼!
저게 뭐야?
그날 이후 난 널 되살릴 수 있는 방법을 찾아 헤맸어. 동방의 주술과 서방의 흑마술까지. 그리고 결국엔 알아내고 만 거야. 고스트볼을 이용해 운명을 되돌리는 방법을. 드디어 널 만나는구나, 유아야.
그런 거였어. 저 영혼을 만나려고.
봉인의 칼날! 하! 자! 하리야. 정신 차려! 하리야!